다치는 선수들이 나와요.
네.
어, 근데 그 다치는 선수들만 안 나오고 잘 가면 십육 강 진출 가능할 수도 있어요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어, 선생님, 오늘은 세계적인 축제죠.
음.
어, 월드컵.
월드컵.
네.
음.
올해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개막식을 하는데, 어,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로 이제 월드컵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한 축제가 되어 버렸어요.
음. 아, 이천이 년 월드컵 지금도 생각나요.
그래서.
나 그때 되게 힘들었는데 진짜 월드컵 보면서 내가 진짜 힘을 얻었어. <laughs> 진짜.
<laughs> 네.
예, 우리가 지금 우리 한번 할까요? 대한민국!
한민국!
진짜 이거 하루에도 수십 번도 더 치면서 진짜, 어, 나도 그냥 진짜 같이 힐링하고 진짜 같이 힘을 얻고 그래서 잘 됐던 것 같아.
<laughs> 맞아요. 네. 네. 네네.
온 국민이 진짜 한데 다 모여서 진짜 같이 똘똘 뭉쳐서 그런 열기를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.
음, 맞아요.
지금.
진짜 감동이었죠.
예, 왜냐면, 어, 닭살로, 어머, 소름 끼쳐.
네.
어, 소름 끼쳐.
<laughs>
근데, 왜냐면 그때, 지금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들잖아요. 지금 너무 힘들었는데, 올해 이 월드컵의 열기로 인해서 지금 올- 올림픽도 지금 하고 있지만, 음, 다시 한번의 그 월- 열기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한번 쫙 일어나는, 어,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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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네.
정말. 십일월 달에 개막식을 하죠?
네. 합니다. 네.
예, 십일월 달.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우리 어, 홈구에서 홈그라운드에서 이제 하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맞아요.
예. 사람들이 보, 뭐 우리 내 집에서 내가 왕이야.
네.
어, 그러니 얼마나 든든한 백이 생겼어요. 그렇죠? 내 백이 있어.
네. 네.
그때처럼 그런 건 아니겠지, 사실.
네.
그런 느낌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타지에 가서 하더라도 예, 우리 안방에서 한다는 마음으로 그때 그 마음으로 우리가 또 다 같이 응원해주고 하면은 음, 가능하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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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가능하겠죠. 근데 어, 문제는 뭐냐면
네.
다치는 선수들이 나와요.
네.
어, 근데 그 다치는 선수들만 안 나오고 잘 가면 십육 강 진출 가능할 수도 있어요.
오.
가능할 수도 있어요.
네.
왜냐면 지금 해운이요.
네.
올해 임인년 해운이 어떤 해운이냐면 활발하게 정말 막 움직이는 해운이에요.
네.
막 에너지가 넘치는 해운이야.
어, 네.
예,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도 에너지가 막 넘쳐야 되는 거야. 그죠?
네네.
같이 넘치잖아요.
네.
예, 전국적으로 우리나라 전부 다 어느 띠를 불문하고 지금 에너지가 좀 많이 좀 텐션이 업되는 그런 기운이거든요.
네. 네. 네.
그 기운을 다 같이 그냥 한껏 줘야 돼.
오. 네. 네.
그때 어, 우리 선수들한테.
네.
그래서 그냥 힘들지 않고 막 진짜 십육 강까지 잘 올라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저는 그렇게 보여요. 가능성도 보인다.
십육 강. 와.
됐으면 좋겠다. 나 진짜 개인, 이건 내 개인 <laughs> 올라갔으면 좋겠어. 어, 올라갔으면 좋겠어, 진짜로.
<laughs>
어, 왜냐면 올라가야 돼요.
네. 어, 맞아요.
예, 올라가서 다 같이 응원해갖고 다시 우리도 옛날 그 이천이 년, 어, 벌써 옛날이야?
네. 네.
<laughs> 벌써 이십, 어, 이십 년 됐어, 벌써?
엄청 옛날이 됐죠. 네. <laughs> 네.
음, 그때처럼 다시 전국적으로 뭔가를 희망을 하나 또 가져줘야 돼요.
음.
예, 그래야지 이게 경기도 살아납니다, 우리가.
네.
예, 지금 너무 저조돼 있어요. 다들 너무 힘들어하고.
네.
근데 이거를 우리 선수들한테 길을 다 몰아주자고요.
음.
음, 할 수 있게끔.
네.
부상을 좀 안 당했으면 좋겠어요. 좀 부상을, 아, 지금 손흥민 선수도 좀 다치지 않았나요?
네.
부상이 있지 않나요?
네, 조금, 네, 네.
음, 지금 진출은 했잖아요.
안 좋습니다. 네.
지금 들어갔잖아요.
네. 네.
그쵸? 예. 그러니까 그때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으니까, 예, 그때까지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, 예, 몸 관리 잘 하셔서 십육 강 꼭 가시기를 빌겠어요.
네. 네.
저는. 근데 갈 가능성이 많이 보여.
오, 그렇다고 합니다.
예.
어, 시청자분들 기대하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.
음. 음.
월드컵 때 다 같이 치킨 뜯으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<laughs> 대한민국!
그, 치맥. <laughs> 그러면서 우리 다 같이 어떻게 응원 한번? 대한민국! 응원 한번 합시다, 우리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